예, 안녕하십니까. 나눔코킹입니다. 예, 오늘은 울산 남구 야음동의 패밀리타운, 여기 한라 패밀리타운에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이제 제가 이제 공구를 하나씩 사서 이제 작업할 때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예. 그게 이제 요거 이제 예전에는 마키다를 썼는데, 마키다가 이제 보면은 그립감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굉장히 두꺼워요. 차이가 많이 나죠. 이렇게 잡았을 때 손가락이 이렇게 안 닿아요. 그래서 잘못하면 손에서 놓칠 그건 있고, 파워는 좋은데, 자, 요거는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그립감이 좋아요. 그리고 작동하는 방법이 좋습니다. 누르고 고정을 누르면 계속 돌아가고, 할 때마다 할 때는 이렇게 손에 넣으면 다 멈춰지고 하기 때문에, 예, 요런 기능은 좋네. 근데 작동은 직접 안 해봤는데 조금 소리는 조금 있어. 속도 조절도 되고요. 예, 여기로 속도 조절을 합니다. 이게 좀 천천히 이게 이제 천천히 돌아가는 거고요. 이거는 빨리 돌아가는 거예요. 배터리는 지금 마키다 배터리하고 호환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베어툴로 그냥 앞에 이 헤드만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러면 잠시 올라가서 작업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작업할 때 설명드렸잖아요. 이게 이제 보면은 칼날 중에 제일 낭창낭창한 거예요. 이제 이 날을 쓰는 이유가 이제 우레탄 폼을 안에서 쓰면 이렇게 딱 샤시하고 딱 직각으로 자르거든요. 그러면 안에 우레탄 폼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위에 실리콘을 바르게 되면 1mm, 2mm 밖에 안 붙어 있습니다. 그 부분이 떨어지니까 이걸 이렇게 딱 휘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휘어 가지고 안을 넣어 가지고 쭉 밀고 나가면서 우레탄 폼을 잘라내야 됩니다. 잘라내고 그 안에 이제 우리 실링을 새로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밖에 뭐 6mm 이런 거 이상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던데 그런 건 안 하셔도 됩니다. 원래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니까. 예. 또 이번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제 구입한 건데요. 마키다 호환 배터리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장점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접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쏠 때 이렇게 쏴도 되고 쏘면 되는데, 예, 이렇게 사용하시면 뭐 급할 건 없어요. 지금 이제 당장 이제 저희들이 벽체 일부는 이제 그라인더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장점은 또 있어요. 뭐 칼로만 하다가 하니까 수공구로 하면 조금 팔도 아프고, 그 다음에 이제 속도도 좀 늦고 한데, 이제 벽체에 이제 페인트만 묻어 있는 쪽은 이걸로 작업을 하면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. 병행을. 그래서 이제 프라이머 바를 때도 착착 잘 달라붙고 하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나아요. 예. 그 품질에도 조금은 좋아질 수도 있죠. 가격은 변동이 없습니다. 현재까지. 이제 좀 비싸겠지. 안에 이제 그라인더를 대면 안에는 거의 안 파고 할 수도 있어요. 예, 그라인더 작업하고 벽체 작업하면은 이제 안에는 안 파고 피창면만 작업을 해드리면, 현장에서 또 영상 한번 찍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